안녕하세요. 꿈꾸는 이팀장입니다. 이번 영상에서는요, 국내 최초 fulfillment 서비스 지마켓 스마일 배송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려 보려고 합니다. 지금 지마켓 옥션 스마일 배송 어떻게 되고 있을까요? 어, 국내 최초 fulfillment 서비스입니다. 이 스마일 배송이요. 이천십사 년도에 처음으로 시작을 했는데 이 지마켓과 옥션에서 같이 시작을 했죠. 어? 아니 로켓 배송도 이천십사 년도에 시작했는데 쿠팡 로켓 배송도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 있는데 쿠팡 로켓 배송은 fulfillment 서비스가 아니었습니다. 이 로켓 배송 제품은 판매자의 제품을 쿠팡에서 아예 재고를 매입을 하죠. 그리고 쿠팡에서 판매를 한 거기 때문에 fulfillment 서비스라고 볼 수 없고요. 이 fulfillment 서비스라는 건 판매자가 재고에 대한 부담을 그대로 가지고 있으면서 이런 물류 시스템만 이용하는 걸 fulfillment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지금 이 국내 최초 이 스마일 배송, 이 fulfillment 서비스는 어떻게 지금 되고 있을지 한번 보시죠. 제가 지금 지마켓에서 지마켓 홈페이지를 들어갔을 때 요 스마일 배송을 들어가 본 메뉴를 들어가 본 지금 요 페이지입니다. 어, 지, 지금 스-, 지마켓 스마일 배송이 가장 잘 나가는 제품들이 쭉 나와 있는데요. 음, 여기서 보시면 스마일 클럽을 가입을 하게 되면 만 오천 원만 담아도 무제한 무료 배송, 뭐 스마일 배송 첫 구매 시 이십 퍼센트 할인 혜택, 이달의 인기 브랜드 최대 십오 퍼센트 할인, 뭐 이런 스마일 배송의 어떤 혜택들이 있는데 크게 와닿지는 않죠. 왜냐하면 우리는 이 fulfillment 서비스의 어떤 비교 대상이 지금 누구냐? 가장 유명하고 가장 잘 나가는 쿠팡의 로켓 그로스떼기, 그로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이 쿠팡 로켓 그로스 같은 경우는 그냥 제품들 다 어떤 제품을 구매해도 다 무료 배송이잖아요. 지금 로켓 와우 회원이라면. 근데 이 만 오천 원을 담아도 무료, 무제한 무료 배송은 오히려 어? 쿠팡보다 이런 서비스가 더 안 좋네라는 생각이 좀 들 정도로, 요거는 지금 지마켓에서 어떤 스마일 배송 요 현황 그 페이지고요. 그리고 이 스마일 배송이 웃긴 건 거의 비슷한 화면이지만 옥션에도 있습니다. 이 지마켓 옥션이 플랫폼은 다른데요. 동일한 스마일 배송을 운영하고 있어요. 그리고 보시면 여기 지금 지마켓 베스트 상품 일 위부터 오 위까지 한번 보시고, 어, 옥션의 일 위, 옥션의 스마일 배송 일 위부터 오 위까지 베스트 상품을 보시면 다릅니다. 즉, 한 회사인데요. 플랫폼이 두 개로 나눠져 있어요. 스마일 배송도 두 군데서 다 같이 운영, 운영하고, 그리고 베스트 상품이 달라요. 각각 지마켓이나 옥션, 여기 각각의 플랫폼들에서 행사하거나 이런 행사 부자들 같은 게 다 다르기 때문에 좀 이런 현상이 발생을 하는 거죠. 가만히 보면 어, 좋을 수도 있겠다 싶지만 실질적으로 저는 비효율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왜냐하면 한 회사고 사실 그 시스템이 크게 다르지 않은데 이런 어떤 어, 두 군데서 운영하는 것 자체가 더 많은 소비자들을 어떻게 보면 끌어들일 수 있다라고 생각하지만 또 막상 또 내부적으로 운영할 때는 어, 동일하지 않게 지마켓과 옥션을 운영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런 거죠. 그리고 심지어 지금 그 두 개만 있는 게 아니라 에스에스지에서 이 지마켓 옥션을 인수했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플랫폼이 에스에스지 닷컴도 있죠, 지마켓도 있죠, 옥션도 있죠. 너무 좀 이렇게 나누어져 있다 보니까 좀 효율적으로 운영되지 않는 느낌? 그거는 이미 에스에스지가 지마켓을 인수한 다음 그 실적에서 보여줬죠. 십 년 넘게 흑자를 내오던 지마켓 옥션이었는데 에스에스지가 인수하자마자 무려 삼 년 내리 연속으로 계속 적자를 기록합니다. 물론 지금 그 적자 폭이 조금 줄어들고 있지만 좀 비효율적으로 좀 운영되고 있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. 어? 스마일 배송도 있는데 이건 뭐죠? 스마일 프레시. 이 스마일 프레시는 뭐냐면 이 스마일 프레시는 에스에스지가 지마켓을 인수한 다음에 이 지마켓 옥션의 스마일 배송 같은 경우는 이 콜드 체인이라 그래서 신선식품들을 어떤 냉장 보관하면서 어, 운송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이 갖춰져 있지 않았어요. 그냥 공산품들만 가능했거든요, 이 스마일 배송으로는. 그런데 에스에스지의 강점이 뭐예요? 어떤 신선식품에 대한 이런 그 배송이죠. 이 그리고 제품들. 에스에스지는 이마트의 어떤 그런 신선식품들 이런 강점이 있기 때문에 이미 콜드체인을 또 다 갖추고 있죠. 그래서 이 그런 에스에스지의 물류 시스템을 이용해서 새로 런칭한 게 지마켓 옥션 내 스마일 프레시라는 겁니다. 신선식품을 파는데 이게 과연 효율적일지는 잘 모르겠어요. 어쨌든 에스에스지에서 동일하게 팔고 있는 거기 때문에. 음, 자, 한번 정리를 다시 한번 해보죠. 이게 국내 최초로 fulfillment 시스템을 지마켓 스마일 배송이 시작을 했습니다. 이천십사 년도에 시작을 했고요. 벌써 십 년이나 fulfillment 경험이 있어요. 우선은 이 쿠팡 로켓 그로스와 비교를 해볼 수가 있을 텐데 가장 잘 나가는 fulfillment 시스템이니까요. 그런데 지금 이렇게 비교 때 최대 이십오 퍼센트 저렴하다고 합니다. 동일한 조건에 어떤 걸 했을 때요. 그런데 이거는 이 지마켓에서 밝힌 수치이기 때문에 조금 더 낮을 가능성도 있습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수수료가 이만큼 적다라는 건 이 스마일 배송의 강점이죠. 그리고 더 큰 강점, 정산입니다. 이 스마일 배송은요, 출고 다음날 구십 퍼센트 정산을 해줘요. 쿠팡 로켓 그로스 어떻죠? 쿠팡 로켓 배송 어떻죠? 여러분들 아시죠? 정산 정말 세월아 네월아죠. 그래서 뭐 하나 이거를 쿠팡에서 제품을 판매를 하는데 잘 팔리기 시작하면 돈이 더 많이 들어갑니다. 점점 더 많이 필요하죠. 그런데 그거에 비하면 이 스마일 배송의 어떤 정산, 출고 다음날 구십 퍼센트 정산의 시스템은 정말 혜자다.
그리고 좀 단점으로 볼 수 있는 거는 이 지마켓 옥션의 스마일 배송이요. 어쨌든 에스에스지가 인수한 다음부터 서비스 중복 현상이 좀 발생을 합니다. 스마일 프레시도 새로 런칭을 했지만 이게 어떤 새로운 고객들한테 더 많은 걸 보여줄 수 있다라는 플랫폼들이 여러 개면 장점이 있지만, 동일한 시스템을 이용하는데 플랫폼들이 여러 개면 사실 어떤 중복 현상이 당연히 발생할 수밖에 없죠. 그 내부 회사 내부에서. 그래서 인력들을 쓰는데 비용이 더 들어가고 어떤 비효율적인 부분이 분명히 발생을 하는데, 그것들이 어, 에스에스지의, 에스에스지 닷컴의 실적에서 보면 알 수가 있어요. 실적이 지마켓을 인수한 다음에 안 좋았거든요. 네. 그래서 분명히 그 어느 순간에는 시너지 효과를 낼 수 있다라고 보지만 아직까지는 시너지 효과는 의문이다. 그리고 이 지마켓 스마일 배송은 또 단점이 쿠팡 로켓그로스에 비하면 서울권만 진행한다는 단점이 있습니다. 쿠팡 로켓그로스는 웬만한 이제 국내 지역은 다 커버하고 있죠. 근데 그거에 비하면 서울권, 수도권도 아니고 서울권만 한다는 건 정말 이 지마켓의 스마일 배송 규모가 얼마나 작은지 이 쿠팡 로켓그로스에 비해서 알 수 있죠. 그래서 실질적으로 쿠팡 로켓그로스와 비교해 보기에는 쉽지 않다. 다만 그냥 어느 하나의 fulfillment 서비스가 있다. 그리고 지마켓 옥션에서 우리가 제품을 판매를 할 때 이 스마일 배송도 활용할 수 있다 정도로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걸 지금 스마일 배송을 판매를 한다고 해서 판매량이 엄청나게 늘어나거나 그렇지는 않아요. 그런데 물, 당연히 쿠팡에서도 그렇지만 이 지마켓도 마찬가지, 지마켓 옥션도 이 스마일 배송을 하면 노출을 더 많이 해줍니다. 그래서 이 스마일 배송만에 따른 또 뭐 슈퍼딜이나 올킬 구좌도 있고 그러다 보니까 이 스마일 배송 가능하다면 한번 테스트를 해보시고 본인 회사와 맞는지도 한번 테스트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합니다. 오늘은요, 제가 국내 최초 fulfillment 서비스 지마켓 옥션의 스마일 배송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고요. 오늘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랑 구독 그리고 댓글까지 달아주시면 제가 이 채널 유지하는 데 정말 큰 도움이 됩니다. 다음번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 꿈꾸는 이팀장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